안녕하세요. 날마다 맛집을 가는 박정남입니다. 경북의 맛을 찾아서 오늘은 삼국유사의 고장 경상북도 군위군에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송이버섯을 이용해서 닭백숙을 맛있게 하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송이버섯은 구이나 또 밥으로 했을 때 그 향과 또 맛이 일품이지만 닭백숙과 같이 국물 요리에다가 넣으면 그 풍미가 더 깊어진다고 합니다. 토종닭과 송이 만났을 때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요. 함께 가보시죠.
이박사가든 식당은 군위 읍내에서는 삼 분 거리고 군위 아이씨에서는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이명헌 대표가 주 메뉴를 만드는 주방장 역할을 하고 안주인 허성순 씨는 반찬을 만드는 조리사 담당이라고 하는데요. 이들 부부가 행복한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손맛 음식들은 음식 하나하나의 맛을 내는 그 비법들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먼저 돼지찌개입니다. 돼지고기 찌개이지만 멸치 육수를 우려서 육수로 쓰고 있는 게 비법이 된다고 하는데요. 또 다른 비법은 찌개에다가 청양고추를 넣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매운맛이 너무 강하게 받치면 주재료 본연의 맛을 잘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강한 매운맛으로는 찌개에 간을 맞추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맛이 순하면서도 그윽한 국물 맛이 매력적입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두 번째 요리는 돼지 두루치기입니다. 이 또한 주문이 들어오면 생고기를 잘라서 즉석에서 볶아내는데요. 이 집의 두루치기는 양념을 넣기 전에 먼저 끓는 물에 한번 삶아낸 다음에 양념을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생고기에 진한 양념이 바로 들어가면 속까지 안 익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익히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안전하게 익힐 수도 있고 또 조리 시간도 단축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행복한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세 번째 요리 바로 수육입니다. 이박사 가든에서 만들어내는 수육은 조금은 특별한 수육이 되겠는데요. 삼겹살 수육과 함께 귀한 내장 부위인 안뽕 부위와 또 고사리 감투 부위가 함께 곁들여진다는 것입니다. 수육의 맛도 한결 쫄깃하고 또 귀한 내장인 안뽕의 맛도 전혀 질긴감이나 또 잡내가 없이 부드럽고 고소한 맛입니다. 송이는 가을철 식재료로서는 최고인데요. 이곳 이박사 가든의 대표 메뉴 송이 토종닭 백숙에는 송이를 비롯해서 열 가지가 넘는 한약재도 함께 더해진다고 합니다. 이 토종닭과 함께 압력으로 익혀내기 때문에 국물 맛은 진하고 또 고기 맛은 속살까지 부드럽게 익혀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송이와 토종닭이 만났을 때 그 맛이 어떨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백숙의 맛은 소금에 찍어 먹을 필요가 없을 만큼 고기 속까지 간이 잘 배어 있고요. 그리고 식감은 부드럽고 또 여기에다가 송이의 향까지 깊이 더해져 있어서 정말 보양 음식을 제대로 맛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토종 닭백숙을 맛보는 동안에 찹쌀 닭죽도 푸짐하게 다시 끓여져서 내어집니다. 송이버섯이 동동 떠있는 모습으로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는데요. 이곳에서 만들어지는 닭죽에는 아무것도 섞지 않고 오로지 국내산 찹쌀로만 닭죽을 끓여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송이의 향과 또 맛을 충분히 느껴볼 수 있도록 향이 순한 찹쌀로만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역시 닭죽의 국물은 송이의 향이 그대로 은은히 담겨 있고요. 또 쫀득한 찹쌀에는 진한 닭국물의 맛이 그대로 배어 있어서 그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앞으로도 이들 두 부부가 행복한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음식이 군위군을 대표하는 맛집으로 오래오래 이어져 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